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스푼에서 BJ 활동을 하고 있는 Dieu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제가 원래 1기 때 지원을 하려고 했었어요. 근데 일이 조금 바쁘기도 했었고, 그리고 또 이제 용기도 좀 안 나서 제가 유튜브를 전혀 모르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원을 할까 말까 하다가 이제 시기를 놓치게 됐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같이 스푼에서 방송 들어주시는 분들이 Dieu님 이렇게 유튜브 하는 거 어떨 것 같아요? 이러면서 막 적극적으로 추천을 많이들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마이챌 2기는 지원을 화이팅해서 해보려고 <laughs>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. <laughs> 저는 대체로 저도 직장인이다 보니까 대체로 이제 막 일 끝나고 나서 힘든 와중에 어떤 사람의 얘기를 듣고 또 그 와중에도 힐링을 할 수 있고 또 그 하루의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해보려고 해요. 제가 지금 일단 생각을 하고 있는 컨텐츠로는 ASMR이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을 조금 더 힐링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마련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